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말씀 안에 거하는 자 이단에 빠지지 않습니다. 미혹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자꾸 비판을 하는데 비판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참 옳은 바른 기도 제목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적 분별력이 강화되고 하나님의 뜻과 생명이 여러분 안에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 주셔서 말씀 앞에 섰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조명되게 하시고 오늘도 한 사람의 믿음의 사람, 말씀의 사람으로 세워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이 남이 던진 주사위 하나로 결정이 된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남들이 던진 제비 한 번으로 내 미래가, 우리의 민족의 운명이, 우리 아이들의 생사가 정해진다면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오늘 에스더에서 바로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하만은 부르 주사위를 던지고 유다 민족의 죽을 날을 정했습니다. 모든 것이 우연 같고 모든 것이 사람 손에 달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람이 제비를 뽑습니다. 하지만 그 제비를 작정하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오늘 에스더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침묵 속의 역사를 흔들고 계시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삼 장 칠 절. 아하수에로 왕 제이 년 첫 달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는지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시기는 여호와께 있습니다. 하만은 페르시아에 사는 유다 백성을 진멸할 날을 정하기 위해서 흙으로 만든 작은 주사위 부르를 사용합니다. 이방 우상 숭배자들의 제비 뽑기에 하나님의 백성의 운명이 결정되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침묵하고 계신 것 같지만, 하지만 하만의 선택과 가정과 결과는 모두 하나님 뜻 안에 있습니다. 하만이 정한 날은 하만에게 파멸의 날, 유다 백성에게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부르는 그 구원의 날을 기리는 부림절의 원이 될 것입니다.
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가는데 그 법률이 만민과 같, 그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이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소견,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하더라. 하만은 유다 백성을 한민자라고 표현합니다. 이름조차 거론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하찮게 여깁니다. 그는 모르드개에게서 느꼈던 단편적인 감정을 유다 백성 전체의 민족성으로 가장하며 페르시아 전역에 퍼져 사는 유대인들의 배타적 성향의 반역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에게도 유다 민족이 하찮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유다인들도 페르시아에, 에, 페르시아에 속해 있는 엄연한 왕의 백성인데 자세한 사정과 근거를 알아보지 않고 하만이 바치겠다는 은 일만 달란트의 뇌물에만 혹해 말상절, 말살 정책을 승인하게 됩니다. 옳게는 토브입니다. 여기서 어, 옳게 여기시거든 토브, 옳게가 토브입니다. 라는 하만의 말에 왕은요, 좋게 좋은 대로 행하라. 여기도 좋을 대로 행하라 할 때 좋을이 토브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응답하지만 인간의 계획은 하나님이 좋았더라. 하나님이 토브, 창세기 일 장에 나오죠. 여기시는 대로 진행될 것입니다. 결국은 사람이 좋게 좋게 한달지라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결과를 만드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람에게 좋게가 아닌 하나님께 좋게를 추구하게 하실 것입니다. 뇌물과 모함과 왜곡의 출세 방법으로 통용되는 곳에서 그리스도인은 기꺼이 명예로운 무명으로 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단락입니다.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에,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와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이스라엘이 진멸해야 할 아말렉 후손의 손에서 유다인이면 누구든 가리지 않고 죽이고 진멸하라는 조서가 만들어집니다. 첫째 달 십삼 일에 쓰인 조서는 열두째 달 십삼 일에 집행될 것입니다. 끔찍한 조서를 반포한 후 술잔을 기울이는 왕과 하만은 십일 개월 동안 태연한 것이고, 유다 백성은 십일 개월 동안 공포와 위협 속에서 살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십이, 십일 개월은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기에도 너무나도 넉넉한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만은 거짓과 뇌물, 왜곡과 정보로 왕을 속이고 유다 민족을 말살하려 합니다. 그 거짓 앞에서 왕은 사실조차 확인하지 않고 좋은 대로 하라며 결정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세상이 말하는 좋게와 하나님 말씀하시는 좋았다라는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선택의 기로 앞에 서 있습니다. 사람에게 좋게 보이려 할 것인가? 하나님께 좋게 보이려 할 것인가? 하나님이 없는 판단과 왜곡된 권력 앞에서 우리는 명예롭지만 무명인 길을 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뇌물과 거짓이 출세의 도구가 되는 세상 속에서도 진리 앞에 바로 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하만의 조서가 내려졌을 때 유다 민족은 십일 개월이라는 시간을 두려움 속에서 지냈습니다. 그러나 그 십일 개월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나타내는 넉넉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두려움, 불안, 조금 조급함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조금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상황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묵묵히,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 뜻을 따르는 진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삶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 오늘 눈에 보이지 않아도 조용히 역사하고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은 거짓과 뇌물로 권력을 움직이고 사람의 판단과 이익에 따라 역사를 결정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모든 계획과 때와 결과는 오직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사람에게 좋게 보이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좋게 여겨지는 삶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도 보지 않아도 인정받지 않아도 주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만이를 제비를 뽑고 악한 조서를 내려도 하나님은 여전히 유다 민족의 구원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저 역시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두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체하는 것 같아도 결코 늦지 않는 하나님의 완벽한 시간대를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과 왜곡이 출세의 도구가 되어 있는 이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명예를 지켜가며 정말 이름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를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가 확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